저는 이제 많이 갖고 있는데 <laughs> 왜 막 갖고 있냐 하면 만에 하나 또 인플레가 나면 어떡할 거냐에 대한 어떤 보험용으로 좀 가지고 있는, 그래서 금 투자를 함에 있어서 가장 간편한 그러면서도 효과적인 그런 투자 수단이 바로. 안녕하세요, 이코노미스트 홍춘욱입니다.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어, 요새 너무 덥고 습하고 또 이 장마 와중에 건강을 해치시거나 혹시 재산상의 피해를 입거나 했던 분들 없는지 참 걱정됩니다. 오늘은 이런 부분을 떠나서 안전자산의 대표주자인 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우리 박정현 피디님 어떤 질문 준비해 오셨나요?
네, 오늘은 금 투자에 입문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. 첫 번째로 금이 매력적인 안전자산인 이유가 궁금합니다.
이게 이제 옛날에 이게 돈이었고요. 종이 지폐는 사실 아무도 안 믿었습니다. 그러니까 금이야말로 진짜 돈이었죠. 언제? 천구백삼십 년까지 그랬습니다. 이런 시절이 예전에 있었어요. 그러니까 이 역사 속에서 사람들은 금이야말로 어떤 지폐를 보증해주는 최적의 자산이고 이것만이 진짜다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세상에 꽤 많아요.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많으면 어떻게 돼요? 예, 불안할 때마다 금으로 달려가게 되는 거죠. 근데 그러면 왜 사람들은 금을 버렸는가? 왜 종이 지폐가 지금은 돈을 대표하는가? 하면 금이 가지고 있는 두 가지 문제 때문입니다. 첫 번째 문제가 뭐죠? 세계 경제가 급격하게 성장해 가는 동안에 금의 채굴량이 늘었는가 그만큼? 그렇지 않죠. 그죠? 우리만 해도 당장 일 인당 국민소득 백 불이던 나라가 삼만 오천 불, 삼백오십 배 소득이 증가했나요? 아무튼 뭐 그 정도의 어마어마한 소득 증가를 경험하는 동안 금 채굴량이 한국에서 그러면 삼백오십 배 늘었냐? 그래야 경제에 걸맞는 충분한 금의 공급이 가능하잖아요. 근데 그렇지 않죠? 우리 인류들이 전부 다 만들어서 이렇게 갖고 있는 금의 절반은 매장돼 있습니다. <laughs> 어디에. 그래서 뭐 세상에 돌아다니고 있는 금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이 금만으로 정말 세계 경제를 부양하고 경제 활동을 지원할 수 있는가? 라는 이 공급의 문제가 첫 번째이고, 두 번째 문제가 뭘까요? 예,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금이라는 게 굉장히 위조도 쉽고 십팔 케이, 이십사 케이 뭐 별의별 K가 다 있잖아요. 거기다 세공비도 들고 이게 진짜 금인지 아닌지를 갖다가 까다롭게 산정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기법들도 필요하고, 또 하나하나 십일 온스짜리 금이 지금 한 이천 불 합니다. 그럼 우리나라 돈으로 이백오십만 원, 이백육십만 원 하는데 그렇게 큰 물건을 요만한 거에 이십삼 그램짜리 쪼가, 그 금 쪼가리에 그만한 가치가 있어요. 그러면 굉장히 위험하지 않겠어요? <laughs> 이거 들고 다니면? <laughs> 그렇죠. 도난이나 이런 것들의 위험이 굉장히 큽니다. 결국 이런 여러 가지 사례를 보면 알겠지만 옛날 귀금속 화폐로서의 금의 지위는 앞으로 점점 떨어질 가능성이 높고 종이지폐 혹은 디지털 금 또는 또 다른 대체 자산들이 부각될 것입니다. 결국 금은 세계의 미래는 아니지만 과거의 흔적, 역사의 흔적으로서 우리들 마음을 갖고 있고, 이런 우리들의 마음속에 한 군데 있는 그 금에 대한 어떤 본능적인 선호, 금이야말로 진짜 돈이야 라는 그런 어떤 애착, 이런 것들이 금의 가치들을 만들어내는 요인으로 작용을 하는 거죠.
네, 금의 안전자산으로서의 특성을 알아보았는데요. 그렇다면 금은 도대체 어디에서 어떻게 구매할 수 있을까요?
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추천하는 것은 이티에프입니다. 세 가지 방법. 첫 번째, 아니 저기 금은방 가면 돼요. 근데 부가세도 내야 되고 세금이 붙죠? 부가세도 붙는 데다가 공임이 엄청 붙죠. 왜냐면 가공하고 뭐 하는 데 드는. 그래서 거의 한 비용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들 거예요. 투자 자산으로서 일단 비용이 이십 퍼센트다. 이 부동산 사고 파는 것보다 더 심한 어떤 제약이죠. 그래서 하기 힘들어요. 두 번째 우리가 투자를 하게 되는 또 대상이 뭐냐면 해외에 있는 골드 스파이더 이런 이티에프들을 사는 거죠. 해외 계좌 열어서 사면 되는데 이 과정에서도 좀 불편함이 있죠. 왜냐하면 해외 증권 계좌도 열어야 되고요. 또 이 스파이더라는 상품 자체가 사실 수수료도 좀 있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이제 세 번째가 뭐냐면, 예, 이제 오늘 답입니다. 케이알엑스 금현물을 사시면 됩니다. 예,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추천하는 것은 저 한투에서 나온 상품이 제일 수수료가 싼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에이스 케이알엑스 뭐 금현물인가 뭐 그럴 텐데요. 뭐 지나가고 있겠죠. 저는 뭐 참고로 한투랑 아무 상관없는 사람입니다. 저는 전 직장들이 다른 증권사였고요. 한투증권은 취직해 본 적 없습니다. 그렇다라면 제가 추천하는 게 이게 그냥 제가 운용하고 있는 프리즘 투자자문의 어떤 포트폴리오에도 이게 들어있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. 그래서 케이알엑스 금현물에 투자를 하게 되면 이티에프입니다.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게 되면 수수료도 굉장히 싸고요. 세금도 거의 내지 않는, 그래서 금 투자를 함에 있어서 가장 간편한 그러면서도 효과적인 그런 투자 수단이 바로 케이알엑스 금현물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네, 금 투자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셨는데 금의 기초적인 투자 원리가 궁금합니다. 금값이 오르고 내리는 요인은 무엇일까요?
어, 달러에 대한 어, 시소를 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그래서 어, 기축통화국가인 미국의 어떤 달러 가치가 상승하는 시기들이 출현하게 되면 아무래도 금을 보유하는 데 따르는 혜택이 별로 없죠. 왜냐하면 금은 이자도 안 주고 보관 비용만 드니까 사실 수수료가 싸다 그러지만 나가긴 하니까요. 그런데 비해서 달러를 들고 있으면 이자도 나오고 뭐 그럴 때가 금값이 떨어지고 이자율이 상승하는 시기에는 달러의 가치가 오르고 뭐 그렇게 됩니다. 근데 이제 반대로 이제 지금처럼 슬슬 미국 금리가 이제 인상이 중단될 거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들리고, 더 나아가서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미국이 그 러시아의 외환 보유고를 동결시키는 그런 과정들 속에서 최근에 미국과 이런 여러 친한 나라들은 상관이 없는데 미국과 별로 안 친한 나라들은 대표적인 게 튀르키예, 러시아, 중국, 인도 같은 나라들이 지금 뭘 하고 있냐면 금을 열심히 사고 있거든요. 왜? 이게 그러니까 외환 보유고를 달러로 채워놨는데 미국이 달러 못 빼 그러면 이걸 못 빼니까.
급박한 상황을 대비해서 저금 들어놓은 게 외환보유고인데 미국 달러로 외환보유고를 가지고 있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에 대한 의문을 가진 사람들이 세상에 등장하죠. 그리고 그 사람들의 이제 대체자산 투자는 뭐 당연히 유로로도 갔을 거고 엔으로도 갔을 거고 파운드도 가고 뭐 이랬겠지만 상당수는 금으로 오는 게 보여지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시면 달러의 위상이 흔들리거나 또는 달러의 매력이 좀 떨어질 때가 반대편 시소를 타고 있는 금값이 오르는 시기. 그래서 최근에 금값이 꽤 높은 역사상 최고 레벨 근처까지 지금 금값이 올라가 있는 이유가 바로 이런 미국의 대러시아 제재가 불러온 나비 효과였다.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.
네, 그렇다면 금의 매도 매수 타이밍을 예측할 때 달러 이외에 확인해야 할 지표는 없을까요?
뭐 금리죠, 그 다음이. 근데 이제 그 미국 금리가 올라가는 시기는 아무래도 금은 이자를 안 주니까. 근데 비해서 달러는 들고 있으면 이자를 주니까. 그래서 이자율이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죠. 근데 이제 이거 말고도 또 검토해야 될 요인이 아까 이야기했던 지정학도 있고 또 인플레이션. 그러니까 물가가 막 상승하기 시작하면 금도 이게 commodity라서 이게 또 상승 압력을 받거든요. 그래서 여러 복합적인 요인들이 작용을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건 달러 가치, 그 다음이 이자율, 세 번째가 인플레 순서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는 인플레이션 압력이 좀 둔화되고 있는데 달러는 또 약세로 갈라 그러잖아요. 그래서 요새 금값이 오르긴 올랐는데 막 치고 나가지 못하는 게 인플레에 대한 우려들이 좀 진정된 면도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.
그렇다면 지금 금 투자에 입문하기는 어떨까요?
뭐 솔직히 말해서 많이 올라서 그냥 나쁘진 않은 거죠. 저는 이제 많이 갖고 있는데 <laughs> 왜 막 갖고 있냐 하면 만에 하나 또 인플레가 나면 어떡할 거냐에 대한 어떤 보험용으로 좀 가지고 있는, 그러니까 저희들끼리는 이걸 뭐라고 하냐면 위험 헤지용으로, 인플레 헤지용으로 좀 금을 가지고 있는 정도이지, 금에 뭐 그렇게 매력을 느껴서 가지고 있는 overday, overweight 한다든가 금에 베팅하는 정도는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그렇다면 포트폴리오 구성 시에 금은 몇 프로 정도로 생각하시나요?
저 같은 경우는 좀 성장형, 그러니까 나는 수익 좀 냈으면 좋겠어. 그리고 손실도 연 한 십 퍼센트까지는 감내할 수 있어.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금 한 이십 퍼센트, 십오 퍼센트도 넣을 수 있는 거겠죠. 근데 반대로 이제 좀 안정 성향의 분들은 금값의 변동성이 크니까 금의 비중이 한 오 퍼센트, 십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고 그렇습니다. 네, 이상으로 금 투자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. 금이라는 게 이 인간의 역사 속에서부터 내려오는 어떤 스토리텔링, 그죠? 금은 굉장히 귀한 것이고 금이야말로 진정한 돈이다라는 그런 어떤 스토리텔링, 내러티브들이 통하는 세상이거든요. 실제로 근데 이 내러티브가 가격을 좌우하는 게 되게 많잖아요. 대표적인 게 뭘까요? 예, 클림트의 그림 같은 거 아니겠습니까?
크림프의 그림은 왜 그렇게 값이 비싼가? 희소성, 그것만으로 설명할 수 없는 아우라, 뭐 오라가 있는 거잖아요. 그렇지 않습니까? 그런 것처럼 금도 그런 게 좀 있는 거죠. 그래서 금의 오라가 높아지는 시기들도 있고 반대로 금이 뭔데? 라는 시기도 있는 거죠. 그걸 이제 좌우하는 게 결국 사람들의 기대고 그때 사람들의 어떤 행동 패턴인데 그걸 완벽하게 우리가 이해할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다 보니 금도 만일을 대비한 용도로 좀 가지고 있자. 그런 자산들을 저희들은 대체 자산, 얼터너티브 에셋이라고 부르고요. 그래서 금 투자의 필요성들은 그런 부분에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해 보았습니다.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